젠모타는 보기만 해도 쉬워 보여. 그런데 해보면 어렵지. 떨어져도 괜찮아. 힘내면 되니까. 아, 해보면 쉽지만 처음엔 쉬웠어도 다음엔 쉽지 않지. 떨어져도 괜찮아. 떨어져도 괜찮아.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면 돼. 다시 올라가면 돼. 다시 올라가서 사요나라 찍고 사요나라 해서 영상 각 올리고 영상 각 올려서 유튜버 100만 되고. 떨어져도 괜찮아. 나만 믿어봐. 떨어져도 괜찮아. 나만 믿어봐. 떨어져도 괜찮아. 떨어져도 괜찮아. 떨어져도 이미 다시 올라가면 쉬워. 다시 올라가다가 어려워지면 나 그게 너무너무 어려워. 어려우면 다시 계속하면 돼. 계속하면 너무 쉬워지고 쉬워져서 젠모타께서 사요나라 해서 사요나라 해서 영상 갖고 올리고.